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중앙선 침범! 금지! 자, 한 번 더. 중앙선 침범! 금지! 자, 다음엔 다운힐!
감속!
다운힐!
감속!
자, 이제 출발에 앞서 자, 여러분 모두 하늘에 떠있는 드론 카메라를 향해서 양손을 흔들어 주십시오. 자, 이제 카운트다운과 함께 2024 자이언트 설악 메디오 폰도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악 메디오 폰도 국제대회답게 카운트다운은 영어로 하겠습니다. I say 5, you say 5. I say 4, you say 4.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대망의 대장정 레이스 2024 자이언트 설악 메디오 폰도 카운트다운. Everybody! 5, 4, 3, 2, 1, 스타트! 자, 참가자 여러분에게 중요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 구룡령 정상에서 내리막 구간 2km 구간이 현재 공사 중이니까요. 이 구간 지날 때 여러분들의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 구룡령 정상에서 내리막 구간 2km 구간이 공사 중이니까요. 이 구간을 지날 때 여러분들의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리막길 서행 감속하시고요. 절대로 절대로 중앙선 침범하시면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강조 말씀을 드리면서, 자, 메디오 폰도 파이팅! 자, 이제 함께하신 우리 내외 귀빈 여러분들의 응원의 메시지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제군 의회 조춘식 부의장님의 응원의 멘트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제군 방문을 축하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오늘 여러분들의 안전한 레이스를 도와주실 인제경찰서 이경민 서장님의 당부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컨디션 조절 잘 하시면서 안전하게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하세요.
자, 계속해서 인제군 체육회 이기호 회장님의 응원의 메시지가 있겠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스위스 하늘 내린 인제에 방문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안전 레이스 하시고 파이팅 하십시오. 1753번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김성종 상남면 체육회장님의 응원의 메시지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안전하게 완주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찬호 화이팅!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구룡령 정상에서 내리막 구간 2km 구간까지 공사 중이니까요. 이 구간 지날 때 여러분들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겠고요. 내리막길은 꼭 감속, 서행 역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중앙선 침범하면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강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Guryongnyong Peak is under construction at the moment, so make sure to slow down at the downhill. Also be mindful of the car coming from the other side and never cross the center line.
자, 다음에 대회 현장에 나와 있는 설악 그란폰도를 만드신 주인공 엄기석 리포터의 대회 공지사항 그리고 당부 말씀의 멘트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기석 리포터 나와주십시오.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엄기석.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네, 좋은 날씨에 너무 up되지 마시고 적당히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좋은 날씨 속에서 메디오 폰도 105km, 결코 쉬운 메디오 폰도가 아닙니다. 다른 데 메디오 폰도와는 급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절대 자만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자, 구룡령 정상에서 2km 정도 다운했을 때 편도 1차선 통행만 가능하니까 절대 감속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2km 정도 가시면 구미교인데요. 거기까지 양방향 통행이 가능하고 양차선 통행이 가능하고 그 이후부터는 중앙선 침범 절대 금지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날씨가 좋지만 지금 그대로의 모습으로 다치지 마시고 그대로의 모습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게 최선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좋은 날씨 속에서 한국의 스위스 인제 자연환경, 한국의 스위스 설악의 자연환경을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룡령 정상에서 보급이 있고 또 그 다음에 진동 삼거리에서 2차 보급이 있습니다. 보급소에서 보급 충분히 즐겨주시고 쓰레기는 아무데 버리지 마시고 보급소에 지정된 장소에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쓰레기를 여러분들이 길가에 버리게 되면 저희가 이 대회를 계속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쓰레기는 정해진 장소에 버려주시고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우리 엄기석 기상캐스터, 오늘 날씨 라이딩하기 어떻습니까?
라이딩하기에 너무 좋아서 걱정입니다.
자, 걱정이라는 말씀은 날씨 좋다고 너무 빠르게, 너무 전속력으로 달리시지 말라는 당부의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십니다. 오늘 여기 지금 막 그 출발선을 통과하는 그 저지, 너무 이쁜 저지 클럽 어디죠, 여기? 수원 클럽, 수원 알파. 예전에 MTB로 유명한 클럽인데요.
아, 네네네.
네. MTB로 전국을 휩쓸었던 수원 알파 화이팅!
화이팅!
8410 화이팅! 화이팅!
삼성 헬스 화이팅!
삼성헬스 화이팅! 삼성헬스 화이팅!
삼성 헬스 화이팅!
삼성헬스 시계가 없네.
아, 전 차고 있습니다. <laughs> 내돈내산 저는 차고 있습니다.
8220 화이팅! 자, 여러분, 좋은 날씨 속에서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초반에 출발하면, 화이팅! <laughs> 같이 가요!
자, 메디오 폰도 스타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룡령 정상에서 내리막 2km 구간까지 공사 중이니까요.
TSR 화이팅!
여러분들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Cycling events are only partially controlled by the organizers. Therefore, never cross the center line and be mindful of the cars coming from the other side. Also,
WRCCO 화이팅!
Guryongnyong Peak is under construction at the moment, so make sure to drive with caution around those areas.
자, 앞차와의 거리 간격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안전하게 스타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반에 사고가 많이 날 수 있으니까 앞에 충분히 거리 유지하시고 너무 급격한 추월은, 무리한 추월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반부로 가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추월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 사고에 엉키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창한 날씨 속에서 여러분들 충분히 자연을 즐겨주시고 또 나중에 또 상남면 인제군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크레이지 화이팅! 메디오폰도 105km 코스 출발해서 25km 가면 원당 삼거리가 나옵니다. 거기 가기 전에 살둔고개가 첫 번째 관문인데요. 살둔고개 절대 쉽지 않습니다. 자, 살둔고개를 넘어서 원당 삼거리 지나서 구룡령 정상에 가시면 여러분들 1차 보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1차 보급소에서 천천히 보급을 즐기시고 쓰레기는 지정된 장소에 버려주시고 길가에 버리시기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전하게 라이딩하시고 구룡령 downhill 2km 가시면 구룡령 정상에서 2km 내려가시면 1차선 통행만 가능합니다.
Good luck!
공사 중 구간이 있으니까 절대 천천히 내려가시고, 자, 구룡령 내려가면 조침령, 좌회전에서 조침령을 올라가게 되죠. 우리 빡침령이라고도 하는 조침령. 네, 거기서 여러분들 오늘은 걷지 말자. <laughs> 네, 걷지 마시고 한번 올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조침령 넘어서 네, 메디오와 그란이 갈라지는 82km 지점에 가시면 두 번째 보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급에서 여러분들 충분히 refresh 하시고 쓰레기는 또 쓰레기통에 버려주시고 마지막 골인을 하시기 전에 골인 1km 전에 우리 또 마지막 관문 있죠? 오미재 잘 넘어주시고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대로의 모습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여러분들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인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엄재석 관리장님. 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레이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안전이 되겠습니다. 무리한 레이스 하지 마시고요. 안전한 레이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중앙선 침범하지 마시고요. 내리막길 서행을 부탁드리겠고, 특히 오늘 구간 구룡령 정상에서 내리막 2km 구간이 현재 공사 중이니까요. 이 구간을 지날 때 여러분들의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Safety always comes first. Cycling events are only partially controlled by the organizers. Therefore, never cross the center line and be mindful of the cars coming from the other side.
자, 우리 동호인들의 꿈의 레이스.